안녕하십니까. Zero Impact Emission을 향한 미래 HEV 전용 엔진 후처리 시스템에 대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고 먼저 개발 배경과 목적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앞서 발표된 바와 같이 고효율 전용, 하이브리드 전용 고효율 엔진의 컨셉은 하이브리드 엔진의 경우 엔진 운전점이 좁은 영역으로 제한된다는 점을 사용해서 운전 모드를 두 가지로 나누는 것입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이 주로 영역되는, 운전되는 영역에서는 저온 연소 혹은 lean burn을 사용하고 고속 고부하, 저속 저부하 등 lean burn이 어렵거나 실도로 dynamics가 필요한 부분에서는 이론 공연비 연소를 사용하게 됩니다. Lean burn을 적용하게 되고 그 앞서 한동희 수석 연구원님께서 발표하신 연소계 개발을 이 점 오 리터급 엔진에 적용할 경우 희박 한계점이 람다 일 점 구오까지 확장됩니다. 저온 연소로 인해 열 손실 저감과 비열비 증대 덕분 연비가 최대 십 퍼센트가량 개선이 되며 또한 thermal NOx 생성 역시 억제되기 때문에 이론 공연비 대비 NOx 배출량 역시 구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raw NOx 저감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Zero Impact Emission 달성은 후처리 없이는 매우 어렵습니다. 저희가 영 점 삼 그램 per 킬로와트 수준의 NOx 배출량을 달성했는데 이거보다 훨씬 낮은 영 점 일 그램 per 킬로와트를 가정하더라도 북미 인증 모드 중 하나의 유에스 공육 사이클에서는 최대 삼십 점 육 밀리그램 per mile 배출이 예상됩니다. 이는 SULEP 규제치를 맞출 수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NOx 후처리 장치의 필요성이 강조됩니다. 또한 유로 칠 규제에서도 후처리의 중요성은 강조되는데요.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이 점 오 리터급 엔진이 장착된 차량을 더블유엘티피 모드에서 주행을 해보면 이론 공연비 대비 engine out NOx는 육십 퍼센트가량 감소합니다. 하지만 하단에 점선으로 표시된 tailpipe NOx 배출량은 오히려 스무 배가량 크게 증가하는데 이는 희박한 환경에서는 삼원 촉매의 NOx 환원 기능이 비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유로 칠 규제치를 맞추기 위해서는 저희는 최소 팔십 퍼센트의 정화율이 확보된 후처리 장치가 필요하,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dedicated hybrid 엔진 전용 후처리 전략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총 네 가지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먼저 NOx 촉매 정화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희박한 환경에서 NOx를 정화하는 종래 기술은 크게 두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먼저 lean NOx trap, 엘엔티의 경우 희박 연소 시 귀금속과 알칼리 토금속에 의해 NOx를 저장하고 농후 연소 시에는 엔진에서 발생하는 씨오와 같은 환원제로 인해 저장되었던 NOx가 환원되는 메커니즘으로 작동합니다.
두 번째 촉매는 Selective Catalytic Reduction SCR 촉매인데요. 여기서는 암모니아와 질소산화물의 환원 반응을 이용해서 녹스를 정화하는 녹스를 정화하게 되는데, 일반적인 SCR 촉매의 경우 우레아의 기수 반응을 통해 암모니아를 공급하지만 가솔린 엔진의 경우 농후 연소 시 삼원 촉매에서 수소와 암모니아가 발생하기 때문에 우레아가 없는 passive 시스템, passive SCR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두 가지 촉매에 대한 최적 조합을 찾기 위해서는 촉매 볼륨, wash coat 타입, 귀금속 로딩, 촉매의 배치, 셀 밀도 등 다양한 변수를 최적화해야 되기 때문에 실차에서 평가하기에는 개발 효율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드라이버 편차, day-to-day 편차로 인해서 실험의 반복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개발 신뢰도 역시 저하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본 연구에서는 엔진에서 차량의 거동을 모사할 수 있는 profile을 구성하였습니다. 좌측 그림과 같이 WLTP 모드에서 실차 엔진의 속도, 토크, 람다, 그리고 엔진의 emission에 매우 중요한 요소인 연료 분사 calibration을 정밀하게 수행한 결과 실차와 거동이 비슷한 엔진 profile을 구성하였으며, 그 결과 다양한 촉매를 반복적으로 빠르게 시험하여 최종 정화율 팔십 퍼센트가 확보되는 엘엔티 조합을, 녹스 촉매의 조합을 도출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녹스 후처리의 또 다른 핵심인 배기계 하드웨어 구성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전술한 대로 본 연구의 엔진은 lean burn과 이론 공연비 두 가지 운전 모드로 구성됩니다. 이론 공연, 이론 공연비 운전의 경우 통상적인 가솔린 삼원 촉매로 대응이 가능하고, lean burn 운전의 경우 삼원 촉매의 녹스 정화 기능이 비활성화되기 때문에 엘엔티 passive 에스씨알과 같은 녹스 촉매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엘엔티와 passive 에스씨알의 경우 매우 좁은 온도 범위, 약 백오십에서 사백 도에서만 녹스 정화 효율이 보장이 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좁은 온도 범위는 가솔린 엔진에서는 달성하기 매우 어려운 온도 범위입니다. 또한 가솔린 엔진에서는 고속 고부하 같은 영역에서는 배기 온도가 칠백 도를 상회하기 때문에 이제는 녹스 촉매의 효율보다 오히려 녹스 촉매의 열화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본 연구에서는 이와 같이 바이패스 유로를 설계해서 고온의 이론 공연비 운전을 할 시에는 녹스 촉매를 우회하는 루트를 설계했습니다. 또한 녹스 촉매 전단에 냉각수와 배기가스 간의 열교환을 가능하게 하는 배기열 회수장치 이에이치알에스를 장착함으로써 엘엔티와 passive 에스씨알의 온도를 백오십에서 사백 도의 sweet spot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에이치알에스의 효과를 더블유엘티피 모드에서 살펴보면은 파란색과, 파란색 점선과 같이 온도가 대폭 감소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능동 제어까지 저희가 하게 되면은 저속, 그러니까 이제 온도가 오히려 너무 낮은 영역에서는 녹스 촉매 승온을, 그리고 고속 고유량 영역에서는 녹스 촉매의 냉각을 통해서 이에이치알에스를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오십에서 사백 도 사이의 sweet spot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tailpipe로 배출되는 녹스는 최대 사십 퍼센트가량 감소합니다. 바이패스 배기계의 또 다른 이점은 과도 구간의 녹스를 정화한다는 것인데요. 실차의 거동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lean burn 운전을 하게 되면은 녹스 촉매를 활성화해서 녹스를 정화해야 되기 때문에 녹스 촉매를 통하는 유로가 활성화됩니다. 이어서 엔진의 속도 또는 부하가 상승하여 lean burn 영역을 벗어나고 이론 공연비로 천이되고, 이론 공연비 운전을 할 시에도 일정 시간 동안은 이 녹스 촉매 유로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는데요. 이는 삼원 촉매의 purge와 관련이 있습니다. Lean burn 운전을 하게 되면은 배기가스의 산소 농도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 산소가 삼원 촉매에 그대로 흡장이 되어 삼원 촉매의 산소 흡장 capacity가 소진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이론 공연비 운전을 할지라도 삼원 촉매의 녹스 정화 기능이 비활성화되기 때문에 이 purge가 완료되는, 완료되기 전까지는 녹스 촉매를 통해 녹스 정화를 해야 됩니다. 이후 삼원 촉매 purge가 완료됐다고 진단이 되면 바이패스 밸브를 가동하여 녹스 촉매 열화를 방지할 수 있게끔 배기 유로를 설계합니다. 이와 같이 운전 모드와 삼원 촉매의 진단을 통해서 바이패스 밸브를 제어하게 되면은 하단 음영으로 표시된 과도 구간의 발생 녹스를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 전술한 대로 엘엔티는 녹스를 흡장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 흡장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는데요. 좌측과 같이 엘엔티의 흡장 효율은 이 흡장량과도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팔십 퍼센트, 나아가 구십 퍼센트의 정화를 저희가 하기 위해서는 약 이십, 삼십 퍼센트 흡장량 수준에서 녹스 촉매의 재생을 통해서 환원제를 공급을 해야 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말인즉슨 이에서 삼십 퍼센트가 도달하기 전까지는 녹스 발생 모델을 가동하여 engine out에서 발생하는 녹스를 연산하고 흡장량 이에서 삼십 퍼센트에 도달하게 되면은 엘엔티 재생 제어에 돌입하게 됩니다. 엘엔티 재생 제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공연비가 lean에서 slight rich하게 전환이 되면은 engine out에서 씨오가 발생돼서 이 씨오가 엘엔티로 공급이 되게 되는데요. 그 결과 상단에 산소 농도가 이제 녹스 촉매 후단에서 서서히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NOx 촉매 후단의 산소 농도가 감소하다 포화 상태에 진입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이제 배기, rich한 배기가스가 더 이상 엘엔티 환원에 사용되지 않고 그대로 tailpipe 후단으로 방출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지점을 엘엔티 재생이 되는 지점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하지만 엘엔티 재생 이후에도 추가로 농후 연소를 하게 될 경우 또 다른 이점이 있는데요. 저희가 구성, 구성한 촉매는 엘엔티와 passive 에스씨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passive 에스씨알에도 rich 연소를 통해서 암모니아를 공급을 해야 됩니다. NOx 촉매 재생 이후에도 추가로 조금 rich한 연소를 가져가게 될 경우 추가로 암모니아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passive 에스씨알의 효율이 증대됩니다. 하지만 rich한 연소를 너무 길게 가져가게 되면 당연히 lean burn의 가장 큰 이점인 효율 개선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러한 연비 페널티와 촉매의 효율을 적절하게 최적화하는 엘엔티 재생 제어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에이치씨 배출, 배출량 개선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lean burn을 적용하게 되면 저온 연소로 인해 녹스가 감소하지만 그 trade-off로 hydrocarbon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배기 온도가 하락하고 배기 유량은 증대하기 때문에 이 삼원 촉매의 에이치씨 산화 효율은 오히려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본 연구에서는 먼저 촉매 부피를 증대하여 space velocity를 감소, 그 줄였습니다. Space velocity가 감소하게 될 경우 에이치씨 분자가 촉매에서 반응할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hydrocarbon의 산화 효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다음과 같이 백, 촉매 설계 변경을 통해 촉매를 최대한 엔진에 가깝게 전진 배치하였습니다. 이러한 설계를 적용할 경우 촉매가 승온돼서 낮은 배기 온도의 lean burn, lean burn의 낮은 배기 온도라는 단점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각각 촉매에 대한 제어 최적화와 lean burn 최적화를 수행할 경우 hydrocarbon을 SULEV 삼십 기준, SULEV 삼십 기준인 녹스와 엔엠오지의 합 이하로, 이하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과 함께 발표를 종료하겠습니다. 앞서 언급되었다시피 유로 세븐의 가장 큰 과제는 사실 이 배출량이 규제된다는 것도 있겠지만 이 온도 범위가 마이너스 칠 도에서 삼십오 도까지 크게 증가하여 저희가 통상적으로 시험하는 이십오 도 평가, 평가와 개발로는 더 이상 그 차세대 배기 규제를 만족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배기 개발은 다양한 환경 조건, 환경 조건과 실도로 주행 조건에서도 강건성을 확보해야 된다는 점인데요. Lean burn 엔진의 경우 특히 외기온, 흡기온 등과 같은 인자로 인해 녹스 발생량이 매우 크게 변화하기 때문에 이 유로 세븐 대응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 강조됩니다.
앞서 발표한 바와 같이 실차에서는 이를 실차에서는 배기 배기를 평가하게 되, 개발을 하게 되면은 매우 많은 리소스와 시간이 소요될 뿐만 아니라 효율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NOx 발생량에 대한 시스템 모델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로 디, 원 디 물리 모델과 data driven 모델의 합으로 machine learning을 진행해서 엔진 아웃 발생, 엔진에서 발생되는 녹스를 모델링한 후 실차의 다른 요소들, 제어기, 모터, 트랜스미션 등과 함께 통합 시뮬레이션을 진행합니다. 이후 클라우드 컴퓨팅으로 다양한 drive cycle과 환경 조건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게 되면은 개발 효율을 대폭 증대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현재 수준은 사이클 이만 이천 킬로미터에 소요되는 삼백십삼 시간을 시뮬레이션을 하게 될 경우 두 시간 수준으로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Zero Impact Emission 달성을 위해 가상 개발을 통한 효과적인 녹스와 에이치씨 개선을 하게 될 경우 더욱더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지금 추구하는 어, 후처리 시스템의 어떤 개요에 대해서 잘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발, 어, 질문이 있으시면 어, 플로어에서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명화공업의 동근호 상무입니다. 어, 저희가 저 부품을 개발하는 업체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그 유로 세븐 대응을 위해서 저희가 거기에 이제 이에이치 시스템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 본 그 희소, 그러니까 희박연료 연소되는 이 엔진에도 그런 이제 초기 엔진 시동을 할 때 그 예, emission을 갖다가 완화시키기 위해서 그 이에이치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지 아니면 얘는 별도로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는지 그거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이에이치의 경우 저희도 많이 고려를 해본 품목인데요. <clears throat> 이제 본 발표에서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대부분 이제 상온 이십오 도에서 평가를 한 결과이기 때문에 이에이치와 같은 추가적인 촉매 승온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유로 세븐과 같이 이제 마이너스 칠 도에서 주행을 하게 될 경우 말씀하신 이에이치를 통해서 촉매를 승온하는 것도 분명히 이제 그 초반 촉매 가열 구간에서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물론 이제 비용 측면이라든지 이런 것을 최적화해서 또 저희가 제어로, 제어나 이런 그 좀 선행 배기 설계와 레이아웃 설계를 구성을 통해서 대응을 할 수 있게 된다면은 좋겠지만 이제 저희가 유로 세븐을, 유로 세븐을 대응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칠 도 시험을 몇 번 진행해 본 결과 확실히 초반에 발생하는 emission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이에이치 역시 저희가 추후에 한 번쯤은 고려해 볼 만한 항목이라 생각은 합니다.
예, 저는 이런 걸 쭉 보면서 빨리 은퇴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점점 어려운 걸 하시는 후배님들 보니까 아주 참 대견하기도 하고 점점 힘들겠구나. 또 현대차에서는 앞으로 엔진을 안 한다는데 이건 뭐하러 하나 이런 생각도 좀 있고요. 어, 아까 향후 계획에서 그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하다 보면은 제가 번뜩 생각이 나서 그러는데 지금 한수석께서 작년 칠월 달에 왜 저 오박사 샌디아에 있을 때 논문 있는 거 제가 한번 얘기했었죠. 그 논문을 시월 논문을 제가 심사를 했었는데 그때는 오늘도 나왔던 그 machine learning을 이용해서 flow rate하고 솔레노이드에 주어지는 파워하고 해서 그걸 시뮬레이션하는 그런 논문이었는데 그때 에, injector 자체에 대한 테스트를 그 static flow rate만 가지고 했단 말이에요. Steady test를 가지고. 그러니까 다이나믹 테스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결과가 물론 여기도 쓰일 텐데 그게 다이나믹이 아니면 의미가 없지 않냐 하는 거를 한번 다시 한번 코멘트 해드리고 싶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어, 하여튼 그런 부분들 잘 고려해서 개발에 잘 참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질문이 없으시면 어, 어, 지금 어, 좋은 발표를 해준 이관희 연구원에게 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